유능감이 높고 낮은 점수는?
자기 자신을 자기의식하고 자기 존중하고 그리고 실천하고 똑같이.
아, 유능감 하나만 높고 나머지 낮은 거는 이렇게 낮은 거는 그랬다 이거지? 유능감. 유능감은 어떤 내용이야?
자기
여기 있네. 나는 잘할 수 있다. 맞습니까? 뭐 그런 것들이네. 맞습니까? 그죠? 부정적인 생각을 통제하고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얘기네. 맞죠? 자기 인식이나 자기 존중 또 이런 부분이 좀 약하다고. 왜 그러는 것 같아? 왜 그래? 왜 그래?
저 자신을 모르고 있어요.
<laughs> 자, 자기 자신을 모른다고. 그죠? 여기 가제 하면 자네는 내향적인가 보지? 맞지? 자기 자신을 발견하지 않고 그냥 살아가면 아주 늙어서 죽을 때까지도 내가 누군지 모르고 죽어. 그렇게 살래? <laughs> 그래서 자기를 늘 발견하려고 노력하고 공부한다는 것도 대학에 가서 공부하고 친구들하고 팀플하는 것도 다 자기를 알려고 하는 거지. 아, 나에게 이런 면이 있었나를 알아야 된다고. 이제는 대학생이잖아. 이제 졸업반이잖아. <laughs> 맞지? 그러면 그동안 살아왔던 생각의 틀에서 다시 이렇게 달라지는 뭔가의 노력이 필요해. 알았죠? 그 노력이 뭘까? 그 노력 중 하나를 발견하나 해야 한다고. 알았지? 그런 노력, 나는 이런 거 하나를 할래 하고. 지난 시간에 과제 중에 성공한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라고? 사소한 조그만 습관이라도 하나 바꾸는 사람이 성공한다고 그런 거 봤지? 내가 우기는 게 아니고 그분이 <laughs> 성공한 사람이. 그러면 그리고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여러분은 어떤 걸 바꾸겠습니까? 물어봤잖아. 그치? 하나씩 꼭 가져야 한다고. 맞죠? 앞 시간에 했거든? 너는 뭐 바꾼다고 생각했어? 숙제 내줬잖아. 맞아 안 맞아? 빨리 얘기해. 내줬어 안 내줬어? 내줬. 성공하려면 한 가지 생각이라도 바꿨으면 좋겠다. 나는 안 나와야 돼. 여러분만 나오고. 맞지? 뭐 있었어? 너 뭐야? 너는 그런 생각 중에 남들은 하나 생각할 때 너는 두 개, 세 개, 네 개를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그걸 바꿔야 한다고. 그냥 그분 이야기고 그냥 끝난 거야. <laughs> 그래, 그러면 안 되고. 뭐 있어? 너 뭐 있었어? 너는 나는 이런 습관 중에 조그맣게 바꾸겠다. 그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구두 한번 풀이 끊어지면 단단히 매고 잘 닦고서 신겠다. 맞냐 안 맞노? 그리고 머리 잘 감겠다. 화장 예쁘게 잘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 예를 들면 조그만 것들. 엄마 아빠 얘기할 때 잘 듣겠다. 뭐 있어? 너는 뭐야?
저는 덜 자기.
아, 많이 자니까 조금 덜 자. 그럼 구체적으로 잠을 덜 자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시간을 정해야 돼. 말로만 덜 자겠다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30분, 10분 이렇게 해서 점점 늘려야 된다고. 배를 맞추고 막 3개, 4개를 하고, 맞지? 이게 필요해. 덜 잔 다음에 뭐 하려고? 일단 덜 잔다. 그러면 뭔가 남겠지.
네, 일단.
뭐 거실을 왔다 갔다 하든지 뭐, 그쵸? 책을 한번 보든지 듣든지 음악을 듣든지 말든지, 맞죠? 아씨, 뭐 해야 되죠 오늘 이런 생각을 하든지. 이게 필요하고 구체적인 현재 달력에다 표시를 해야 한단 말이야. X 치면서 야, 나는 덜 자기 30분 덜 자기 되는데 오늘은 실패. 뭐야, 맨날 X 실패야. 이게 뭐가 문제지를 생각해야 된다고. 맞죠? 너도 있어? 방금 너를 위해서 바꾸고 싶은 한 가지. 너를 위해서, 너의 성공을 위해서 생각 안 해봤어? 그거 숙제 내준 생각 안 하고 지금 생각해서 지금 다른 친구들이 얘기할 때 빨리 생각해서 얘기를 해. 너도 마찬가지야. 알았지? 자, 알았죠? 그러면 봐봐. 그 아까 앞 팀들 있잖아. 그 팀들의 그 숙제하고 그 과제 얘기했다고 다른 친구들은 나는 그게 아니니까 신경 안 쓰고 오늘도 마찬가지지. 그러면 안 되고 자기를 위해서 해야 되잖아. 누굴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이게 자기 주도야. 자기 주도적인 삶을 못 살면 가난하게 살게 돼. 가난해도 괜찮아. 행복하면 되니까. 그쵸? 근데 가난하다고 행복할 수 있니? 야, 돈이 많으면 행복해질 수 있는 자기 하고 싶은 것들 막 뭐 이상한 거 말고 좋은 일, 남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할 수 있고 도울 수도 있고 가고 싶으면 가고 먹고 싶으면 먹으면서 살고 싶은 데 살면서 살 수 있잖아. 그러려면 생각을 바꾸고 그렇게 해야 돼. 그러기 싫어? <laughs> 그러고 싶으면 여기 나와 있는 거라도 한번 해보고 생각을 바꾸면 좋지, 그치? 그게 힘들어. 조금 하나 바꾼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르지만 그래도 알고 이렇게 바꿔가는 게 필요하지. 자, 다시 돌아가서 너는 이제 얘기를 했고 방금 아주 감사해. 우리 대표로 한번 얘기한 것 같아, 팀으로. 더 나은 나를 이걸 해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
응?
너를 쳐다보고 있잖아. 다 이제 두 사람은 얘기했고 너무 많이 얘기했지만 너 아무 생각 없음? 하면 안 되잖아. 다 한 번씩 다 얘기를 해야지, 그치? 어떤 거? 더 나은 나를 공부하면서 어떤 점수가 높았니?
저 소통과 공동체 의식이요.
아, 소통과 공동체 50.
네.
그러면 나하고 얘기를 잘하고 막 그러겠네. 그게 소통이잖아. 그치?
네.
이게 높았어?
네.
소통과 공동체 의식이 높은 건 굉장히 좋은 거잖아. 그쵸? 좋죠. 그러려면 자기가 얘기할 수 있는, 남에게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된다. 그쵸? 예를 들면은 소통하려면 무조건 소통할 수 없잖아. 야, 우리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소통하고 싶으면 야, 너희들 필요한 거 없냐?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가고 야, 뭐해? 빨리 가자. 뭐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우리 얘기할 때 교수님 듣고 아, 뭔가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소통 아니야. 그치? 응. 누가 전화하고 있는데 막 야야 이게 소통이 아니고 전화 잘하게 야 얘들 조용해. 이제 통화하고 있으니까 이게 소통이지. 얘 통화하고 있으니까 끝난 다음에 다시 뭐요? 이게 소통이다. <laughs> 맞지?
네.
응. 낮은 점수는?
<clears throat> 자기 인식이랑 목표 수립이.
그래. 우리 모두가 다 부족해. 누가 뭐가 부족하다고? 자기 인식. 왜 부족할 것 같아? 생각 안 해봤지?
아니요.
내가 누군지를 생각해 본 적 있어?
아니요.
근데 오늘 이후로 진짜 나는 누군지를 늘 생각을 해. 나는 누군지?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를 고민해야 돼. 너 어떻게 살고 싶니?
저는
잘, 이렇게 일단 잘이라고 해.
일단 잘, 네, 잘
잘 살아야지. 그치? 잘 살아야 돼. 그리고 너 잘 사는 이제 이야기를 해봐, 봐봐. <laughs> 잘 살아야 되잖아. 맞지?
제가 원하는 직업을 가지고 살아야죠.
잘. 응? 뭐?
제가 원하는 직업.
그래. 네가 원하는 직업. 네가 원하는 직업은 늘 바뀔 거야. 늘 바뀔 거야. 왜냐면 세상이 그렇게 바뀌고 원하니까. 무슨 말했지? 이걸 이제 기본에 두고 생각을 해. 에이, 교수님 저는 뭐 늘 바뀌어요. 알았죠? 예를 들면 네가 배를 타는 사람이 배를 타고 싶었는데도 그냥 배를 타는 맨날 그 항해사에 있지 않고 배 선주가 되고 배를 만드는 사람이 되고 뭐 이렇게 그런 일을 더 크게 해 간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네가 좋아하는 그 일을 말이야. 알았죠? 시간 다 끝났냐? 뭐야, 얘들이 갑자기 부르려고 그래. 야, 문 잠가냐고. 44분. 앞으로 문 잠가야 돼. 맞지?
저 건가요? 저 소통과 공동체 의식,
낮은 거는.
목표 수립.
소통과 공동체 의식. 그러면 굉장히 팀플 할 때는 뭐 지각하거나 뭐 이런 건 안 할 것 같다, 그제? 답정하면 남한테 피해를 안 주는 게 가장 소통과 공동체 의식의 첫 번째야. 대한민국 사람으로 살면서 대한민국의 이로운 사람이 되자. 이게 소통과 공동체 공감의 정신. 알았지?
네.
대한민국 사람의 이로운 사람이 돼야 돼. 그치?
그래서 Who am I? 나는 누구지에 대한 자기 인식이 우리과 친구들 다 부족해. 나도 부족해. 나도 부족해. 내가 누군지를 잘 모르다가 최근에 알아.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나 하면서 알아간단 말이야. 그게 인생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낮은 건 당연할 수 있어. 하지만 이게 높은 사람은 그 삶에 대해서 높은 곳에서 간주하는 사람이야. 바라보는 사람이야. 높은 곳에서. 그런 높은 생각을 갖고 살아가야지. 그러기 위해서 우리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 인식이 높을까 낮을까? 높겠지. 그러니까 자기가 부족한 거요. 나는 부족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나는 다 잘하거든요. 그래, 다 잘해. 하지만 또 부족한 게 있잖아. 나는 몰라. 그치? 세린? 세린 뜻이 뭐라고 그랬어?
이름이요?
이름 뜻이 뭐야?
세상새 맑을 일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야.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 알았지? 세상을 이롭게 해주는 사람. 왜냐면 세린이 내가 다닌 교회 이름이다. 세린 교회. 알겠니? 그리고 세린이가 있어. 너무 교회 이름이 좋다고 지 아들, 딸들도 세린이라 지은 사람이 있더라고. 맞죠? 근데 세상을 이롭게 해주는 사람. 세상의 이웃이 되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이웃 되는 교회거든. 아무튼 뭐 너는 세상을 뭐 한다고? 맑게 하는 사람? 세상을 정화시키는 사람. 유명한 사람이 된다. 일이 아니야. 이름이 너무 높으면 이름에 막 기가 주고 산단 말이야. 그러니까 네가 더 열심히 막 잘해야 돼. 알았지? 이름에 눌려 사는 사람이 있어. 이름이 너무 막 위대하고 막 그래서. 알았죠? 그걸 이름을 이겨내고 이름을 지배하고 막 하는 멋진 사람이 돼야 된다. 자, 사실은 우리 이렇게 인터뷰란 말 안 하면 다 대놓고 이렇게 얘기를 못 하잖아. 그치? 그래서 또 한 두 분밖에 못 해. 이 시간이 성공학 배운 전부일지도 몰라. 무슨 말 안 나오. 진짜로 다시 한번 당부하는데 여러분 중에 부족한 거 하나 뭔지 꼭 생각하고 그거 하나만 바꾸면 조금씩 성공이 다 되자고 우리는. 그죠? 누가? 김승우? 맞지? 김승호? 누구 이름이 뭐야? 김승 뭐였지? 그 사람 누구야? 김밥장사 아저씨. 스노우폭스. 그죠? 그 사람이 우리는 우습게 보일지 모르지만 굉장히 위대한 사람이에요. 대한민국 사람 중에 상위 0.1% 되는 아주 훌륭한 사람이에요. 0.001% 되는. 무슨 말인지. 대한민국 사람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자기 재산을 써가면서. 여러분한테 내가 1,000원 달라고 그러면 여러분 삐지고 엄마한테 이를 거잖아. 근데 그 사람은 자기 돈을 막 2, 3천 원씩 막 쓴단 말이야. 1,000만 원씩 쓰고 쓴단 말이야. 얼마나 너 쓸 수 있어? 여기 친구들을 위해서 100만 원 막 써버릴 수 있어 오늘? 10,000원, 네가 갖고 있는 10,000원 전부를 줄 수 있어? 못 준다고. 나 밥 먹어야 되잖아.
그런 정신을 가졌을 때 그 100만 원이나 1000만 원을 네가 가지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사람이 돼. <laughs> 쓸 수 있는 사람. 김승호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맞죠? 성공하고 한 시간이지만 여러분들 여기 있는 과제를 다시 한번 부탁한다. 다시 미팅 다음에 또 하게 될 때 정말 잘 모든 것들 미팅하기 전에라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알았지? 오케이? 누굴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날 위해서가 아니고. 시간은 흘러간다. 시간은 그대로 있지만 누가 흘러간다고? 내가 흘러간다. 그래서 여러분이 늙어간다. 시간은 그대로 있어. 짝깍짝깍 지나만 이렇게 지워져 있는데 나는 변하잖아, 너희들은. 네, 조그만 한 가지를 꼭 변하는. 그치? 너희들은 돌아가가지고 여기 이거 오늘 감사할 때 꼭 써. 나는 이거 하나를 바꾸고 싶다. 잠. 굉장히 큰 거야. 그거 하나라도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해. 우리 친구들 중에 한 가지 얘기했잖아. 그치? 그러면 너를 위해서 공부 잘했으니까 너는 학점 잘 줘야 되겠다. 다른 친구들은 안 했잖아. 자기 스스로를 위해서. 맞지? 그러면서 학점에 대해서 너는 막 예를 들면 C 주고 얘는 A 주면 B 주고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지. 네가 안 했으니까. 맞냐, 안 맞냐? 맞지? 그런 욕심을 그런 데 쓰라고. 그치? 그런 데 쓰라고. 박 교수는 그렇게 열심히 한 사람한테 줘야 돼. 영진아, 맞냐, 안 맞니?
네.
아, 뭐야. 이게 하지 말고 안 한 것은 인정을 해야지. 아, 해야 되겠다. 벌써 성공하고 있잖아, 지금. 성공에 한 발짝 가고 있잖아. 실질적인 사례네. 맞지? Understand? 최선을 다해서 자기 자신을 하다 보면 늘 이렇게 얻게 돼. 알았죠? 하고 싶은 말 돌아가면서 기회를 다 줘야 되겠어. 끝. 하고 싶은 말 없음. <laughs> 감사. Thank you. 감사해. 그래. 들어가십시오. 가지고 의자 가지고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먼저 조심.